요즘처럼 이렇게 덥고 또 들려오는 소식들도 여전히 힘들고 이런 상황이 되면 우리의 마음이 좀 혼란스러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날씨 자체가 너무 더우면 되게 밤잠을 못 자게 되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도 이제 푸석푸석하고 따라서 불쾌해질 수도 높고. 여러분, 그런데 상황을 좀 바꿔보면 바로 그때가 악한 마귀에게는 절호의 기회가 되는 겁니다. 적이, 내가 공격해야 될 대상이 혼란에 빠져 있다, 정신을 못 차린다, 절호의 기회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어떤 점에서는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다 덥긴 하지만 우리의 발걸음은 한 템포 뒤로 늦춰서 다시 한번 우리의 캄 다운한 마음을 가지고 통찰력을 가지고 분별력을 가지고 우리 삶을 돌아볼 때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사자가 배고파서 먹어야 되는데 먹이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먹이를 찾아 헤매는 것처럼 다니는데 사자는 눈에 보이잖아요. 마귀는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안 보이니까 없는 줄로 아는데 안 보이는다고 없는 것이 아니라 정말 존재하니까 그럴수록 깨어 있어라. 자, 성경에 이런 말도 있습니다. 은혜가 있는 곳에 사탄도 역사한다. 왜 그렇죠? 은혜 받는 게 이제 배가 아프니까 은혜를 파괴해야 되니까 당연히 역사하죠. 그러니까 은혜가 많은 곳일수록 사실은 여러분 긴장해야 되고요, 근신해야 되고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사도행전 교회가 꼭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교회가 얼마나 은혜가 충만했습니까? 성령 충만하고 드디어 이제 땅끝에 이르는 복음이 여기서 샘물로 터져 흐르면서 이 생명의 말씀을 듣는 사람마다 인생이 바뀌고 정말 주님 만나게 되고 성령 충만한 이 역사가 반복되니까 악한 마귀들이 그냥 안 있죠. 당연히 훼방하지요. 그래서 성경을 보게 되면 마귀들의 공격이 크게 두 가지 양상으로 나타나는데, 첫째는 뭔가 하면 핍박을 줍니다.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지난번 사도행전 4장 공부했을 때 기억나잖아요.
사도들의 말씀을 증거하니까 권세 가진 사람들이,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이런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다가 감옥에 가뒀어요. 그러면서 이제 고통을 주려고 했더니 워낙 백성들의 반응이 좋으니까, 그때 40대 남자가 병이 나았잖아요. 그 증인이 딱 서 있으니까 해코지를 못하니까 겁을 줘서 내보냈습니다. 그러면서 경고하는데, 한 번만 더 이런 복음을 전하면 죽을 줄 알아. 절대 말하면 안 돼. 라고 경고했을 때 베드로 요한이 이렇게 대답했어요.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여러분이 판단하시오. 이러고 이제 나왔어요. 다른 말로 말하면 핍박으로, 공격으로, 두려움으로 겁을 주는 것으로서 사탄이 공격을 했지만 사탄이 이제 실패한 겁니다. 그랬더니 이번에 사탄이 두 번째 공격을 감행하는 거예요. 바로 교회 내부적으로 거룩함을 파괴하는, 교회를 부패시키는 것으로서 공격을 합니다. 아나니아 삽비라 이야기였어요. 그러니까 교회는 거룩함이 살아있어야 되는데, 생명의 근원이 살아있어야 되는데, 교회에 헛된 영광이 들어오고 시기 질투가 들어오고, 저 사람 영광 받아 나도 받고 싶고, 그 일을 위해서 거짓말을 하고요, 주의 종을 속이는 것이 성령을 속이는 것이다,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다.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말했어요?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라고 말했죠. 그러니까 이 일의 시작이 사탄의 공격인 것을 베드로가 정확히 알고 있는 거죠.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이 거룩한 교회를 지키시기 위해서, 교회 거룩함을 지키시기 위해서 당신이 직접 단도리 하셨어요. 그래서 아나니아 삽비라가 즉시 죽게 됨으로 말미암아서 사람들이 두려움으로 떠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 살아계신다, 정말 살아계신다, 이렇게 해서 오히려 교회가 점점 더 부흥되는 역사, 지난번에 공부했던 기억납니다. 자, 그랬더니요, 이번에는 사탄이 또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공격을 하는데 이전보다도 더 강력한 핍박을 들고 나왔어요. 그래서 지난번에는 베드로와 요한만 감옥에 넣었는데 나머지 10명이 남아있잖아요. 나머지 10명은 여전히 복음을 전할 수 있었었는데 이번에는요, 아예 12명의 사도들을 몽땅 다 감옥에 쳐넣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얘기 이렇게 나와요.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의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뒀어요. 여기 사도들을 몽땅을 의미하는 겁니다. 12명 다 잡아다 감옥에 가뒀어요. 이제는요, 남아있는 사도가 없고 복음을 전할 사람이 없습니다. 초대교회의 최대의 위기가 지금 여기에 온 거예요. 그랬는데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또 교회를 지키시는 거죠. 악한 마귀 공격에 교회가 망하도록 두지 않으시고 이때는 초인적인 기적을 베풀어서 이 문제를 해결하시는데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한밤중에, 사람의 힘이 아닙니다. 꽁꽁 잠겨진 자물쇠가 열리면서 저절로 옥문이 열려서 이 12명의 사도들이 감옥에서 나올 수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여기만 그런 것이 아니라 성경에 보게 되면 정말 필요한 곳에 초인적인 이런 기적이 많이 일어나게 되는데, 바울과 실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에 한밤중일 때 한밤중에 매를 맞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양하고 기도할 때 지진이 나면서 옥터가 열리고 나오게 되잖아요. 이런 기적이 여기 나타나게 된 거예요. 자, 이제 뭐 해야 됩니까? 그리고 그동안 우리를 가둬놨던 악한 사람들 권세로부터 도망을 가서 도피해서 이제 안전을 도모해서 일단 어디 숨어 있고 뭐 이래야 되는 게 아니냐고요. 그런데 전혀 다른 양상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끌어낸 다음에 가서 숨어라가 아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숨으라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public place, 공개적인 장소 성전에 나가서 오히려 말씀을 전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숨으라는 게 아니고 더 강력하게 말씀을 전하라고 말하는데 여기에 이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생명의 말씀을 전하래요. 제가 그래서 이 생명의 말씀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궁금해졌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초대교회가 설교했던 가장 중요한 생명의 말씀이 이제 증거가 되잖아요, 앞으로. 그러니까 그걸 알게 되면 초대교회가 생각했던 가장 중요한 말씀이 무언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이 생명의 말씀이라는 단어를 영어 성경이 이렇게 번역했어요. Full message of this new life. 이렇게 번역했어요. 그러니까 정말로 new life가 있다는 거예요. 새로운 삶, 새로운 생명이 있다는 거죠. 아무리 내가 과거에 죄인이었어도, 과거에 실패했어도, 과거에 내 걸음 발자취가 아무리 어두워도, 아무리 부끄러워도 아니요, new life, 새로운 삶을 걸어가는 일이 생길 수 있고요. 새로운 삶이 가능한데 이 일을 위한 full message, 완전한 메시지예요. 반쪽짜리가 아니라, 모자란 메시지가 아니라 완벽한 full message가 있다. 할렐루야.
너무 궁금했어요. 제가 그래서 풀 메시지를 찾아봤는데 풀 메시지 이야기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겠어요. 그 전에 생각해 볼 거, 기적에 대한 이해예요. 자, 우리는 기적을 생각하면요, 저도 정말 기적을 원할 때가 많아요. 기적적으로 이 문제 해결되고 기적을 한번 경험해지고, 야, 내 인생에 기적이 오면 한 방에 풀리는데 기적, 와, 여쭤볼게요. 어려운 질문인데 여러분 기적을 원하세요, 안 원하세요? 성가대, 기적을 원해요, 안 원해요? 기적에 관심이 없어요? 여러분, 많은 사람이 기적적으로 합격하고요, 기적적으로 병 낫고, 기적적으로 사업 잘 되고요, 기적적으로 성공하는 건 누가 기적을 원하지 않아요? 다 기적을 원하는 거죠. 그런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기적은 다 나 중심적, 기적적으로 이거 잘 되고, 기적적으로 이 문제 해결되고, 기적적으로 내가 뭐 성공 훌륭, 다 내 문제인데 성경에서 말하는 기적의 목표는 그게 아니더라고요. 성경은요, 모든 기적의 목표는 뭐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하나님 기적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항상 기적의 양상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여기요, 옥문이 열리는 기적이지만 나가서 안전에 숨으라는 것이 아니라 나가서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도요, 빌립보 감옥문이 열린 것은 왜 그랬어요? 내가 숨으라는 게 아닙니다. 기적을 통해서 간수가 회개하고 그 지역이 복음화되는 기적, 영광, 그래가지고 기적이 있는 겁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기적적으로 나왔잖아. 나와서 뭐 했어요? 어디가 숨어 잘 살았습니까? 아니에요. 기적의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니느웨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오병이어 기적 어떻게 됐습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잘 먹고 잘 살았어요? 아니요. 그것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요, 주님을 찬양하고요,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이 있어요. 나사로가 그랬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나사로 까닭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더라. 할렐루야. 성경에 말하는 모든 기적은요, 하나님이 괜히 주시는 게 아닙니다. 중요한 목표를 위해 주시는 거예요. 목적을 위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목적대로 기적을 사용하는 사람들은요, 기적이 내게 큰 축복이 되고 그것 때문에 내가 더 큰 영광을 받을 수 있는데, 기적을 경험했지만 그 뜻을 모르는 사람들은요, 어떻게 되겠어요? 제가 가끔 말씀드리는 그 오스왈드 문필가, 이 사람이 쓴 책 중에 지옥 단편에 나오는 이야기. 어느 날 예수님이 길을 지나가시는데 젊은 사람이 술주정뱅이가 뭐 완전 알코올 중독에 다 널브러져 있고 다 폐허된 인간이 있어요. 너무 불쌍해서, 아니 왜 자네는 그러고 사나 그랬더니 그 술주정뱅이가, 아, 예수님이시군요. 아, 나 모르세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 나 옛날에요, 나 안진병이었잖아요. 주님이 고쳐주셨잖아요. 그런데요, 안진병일 때 사람들이 동냥도 하고 적선도 해서 내가 먹고 살았는데 다리가 나니까 아무도 안 도와줘서 취직도 안 되고 너무 힘들어서 화가 나서 그냥 술로 시름을 달래고 술 먹다 보니까 그게 알코올 중독이 됐습니다. 예수님이 너무 답답하셨어요. 좀 더 가시는 이번엔 깡패를 만났습니다. 막 싸우는 깡패를 만났어요. 그래서 왜 인생을 그렇게 사냐? 아, 예수님 저예요. 네가 누군데? 아, 나 옛날에 소경이었잖아요. 주님이 날 고쳐줬잖아. 아, 그래, 그 보니까 그래. 너 왜 그러고 사니? 아, 말도 마세요, 예수님. 내가 옛날에 소경일 때는요, 보이는 게 없었잖아요. 아무도 모르고 살았잖아요. 눈 뜨고 보니까 다 부조리고 다 치사하고 다 더럽고 얼마나 화가 났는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싸움하다 보니까 깡패가 됐어요. 기적을 경험하면 못해요. 기적의 의미도 모르고 목적도 모르고 다 나를 위한 기적 이라고 생각하니까 그 결과가 더 참담해지는 거죠. 근데 안 그래요. 모든 기적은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기적의 다른 말로 말하면 뭐예요? 축복이라는 거예요. 내게 주신 모든 축복을 하나님의 도구로 쓰고 영광으로 쓰는 사람들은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더 큰 영광을 받으시지만 많은 축복을 받고 많은 은혜를 경험하고 기적을 많이 경험했어도 기적적으로 내 삶이 축복 가운데 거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고 나를 위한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 순간 그것 때문에 게을러지고 그것 때문에 교만해지고 그것 때문에 본심을 잃어버리게 되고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 기적적인 삶, 기적의 축복을 경험하는 사람들은요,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예. 그래서 이 기적의 끝이 어딜까? 내게 주신 축복된 기적이 마지막까지 축복이 될 수 있을까? 여러분, 기도하셔야 되고요. 아멘. 자, 좀 더 나가 봅시다. 이랬는데, 자, 문제는 이제 다른 곳에서 생겼습니다. 다음날 돼가지고, 대제사장이 이제 제자들 이제 죽여야 되잖아요. 재판하려고 불러오라고 했는데 가보니까 텅텅 비었어요. 이래가지고 도망갔습니다. 도망갔다고? 이게 가능한 거야? 막 이래가지고 막 난리가 났는데 한 사람이 쫓아 들어왔어요. 아, 대제사장님, 그 사람들이요, 지금 성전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도망간 게 아니고? 이래가지고는요, 대제사장 중심으로 해서 실권자들이 성전으로 다 모여들었어요. 거기 갔더니 정말 설교 말씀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화가 났죠. 그 대노합니다. 거기서 또 멈추게 하고요, 하지 말라고 말하는데 왜 하냐고 책망하면서 신문을 시작하는데, 이래서 베드로의 세 번째 설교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베드로가 본인이 뭐를 정말 강력하게 믿고 있는지, 신앙의 내용이 뭔지를 설교 세 번째 하게 되는데 이렇게 얘기가 됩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여러분들은 내게 이런 말씀 하지 말라고 말하겠지만 아니다. 내가 사람인 너희에게 순종하는 것보다 하나님에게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하고는요, 정말 중요한 세 번째 메시지 이렇게 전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셨다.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이 문장이요, 굉장히 말하기 어려운 얘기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베드로가 이런 얘기를 지금 여기서 처음 하는 게 아니고 몇 번 하고 있어요. 하는데 그때는 듣는 사람들이 일반 대중, 군중들이었습니다. 군중들은요, 그저 소리를 치는 자밖에 없어요. 예수님 십자가 못 박아주세요, 이것밖에 한 게 없다고요. 그들을 향해서 너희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말했을 때 이건 공동 책임이니까 듣는 군중들은 피해갈 수가 있잖아요. 지금 여기 누가 와 있어요? 대제사장이 와 있는 것이 여기요. 총책임자, 대제사장, 그 앞에서 너희, 당신, 당신이 죽인 이 얘기하고 있는 지금이요. 핵심자들, 대제사장, 당신, 당신이 죽인, 여러분이 죽인 그 예수님 죽인 거 맞다 그랬는데 어떻게 말했어요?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를 살리셨다. 조상의 누굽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모세의 하나님, 엘리야의 하나님이 그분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죽음의 권세를 이기는 생명의 능력이 있는데 예수님이 생명의 능력이십니다. 누구든지 생명의 능력 예수님을 만나게 되게 되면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기 때문에 그게 바로 new life, 새로운 생명이 될 줄로 믿습니다. 과거가 아무리 힘들어도 절망스러워도 부끄러워도 죽음조차도 무너뜨리는데 죽음에서도 새롭게 하는데 살아있는 과거를 새롭게 못하겠어요? 충분히 새롭게 할 수가 있습니다. New life, 이걸 위한 풀 메시지 읽어보니까 와우, 초대교회가 붙잡았던 복음의 내용은 확실한 거예요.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부활한 예수님 만나게 되게 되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누구처럼? 우리들처럼이요. 이게 증인이었어요. 할렐루야. 베드로가 이렇게 더합니다. 우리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내가 우리들 눈으로 봤고 체험했습니다. 더 중요한 거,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합니다. 성령이 오신 것에 대해서 우리 증인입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님 부활하셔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올라가신 다음에 さよなら bye bye good night 이것이 아니라 다시 오셨어요. 성령님으로 다시 오셔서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지금 내 가운데 계십니다. 내 가운데 계신다는 것을 내가 증언합니다. 내가 증인입니다. 이게 이들의 풀 메시지였었어요.
와. 그래서 초대교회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요, 자기들 죽일 권세를 가지고 있는 예수님을 죽인 권세를 행사했던 대제사장, 그 앞에서 당당하게 조금도 굽히지 않고, 그러나 무례하지 않고 경망스럽지 아니하고 정확하게 믿음을 설명하는, 예절은 바르지만 비굴하지 아니하고 째째하지 아니하고 치사하지 아니하고 그렇다고 무례하지 아니하고 예절 바르게 하지만 당당하게 믿음을 지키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는데요, 생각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자신의 인생 가운데서 정말 만난 사람들은 다 그런 모습으로 이미 충분히 살고 갔더라고요. 누가 그랬어요? 모세가 그러잖아요. 상대방의 바로 왕입니다. 그런데 바로 왕 앞에 쫄았을 때 쫄았어요? 두려웠어요? 벌벌 떨었습니까? 아니요. 무리하지도 않았습니다. 경솔하지도 않았어요. 하지만 당당히 서서 우리는 애굽의 신들 우상을 섬길 수 없습니다. 그런 거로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우리는 길을 떠나가야 됩니다. 이 바로 왕이 안 된다고 위협하고 그렇게 공격을 해도 당당히 서서, 그때 기적이 나타난 거예요. 다니엘과 함께 세 명의 친구들도 생각이 납니다. 상대방은 바벨론의 왕이었습니다. 금신상 큰 거 만들어 놓고 여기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에 태워 죽인다 그랬어요. 여러분, 찜질방 가는 거 아니에요 지금이요? 풀무불에 들어 타 죽는 겁니다. 그럴 때 이 사람도 어떻게 했습니까? 이 다니엘 세 친구들 뭐라 그랬습니까? 당당하게 섰습니다. 그런데 전혀 비굴하지 않았어요. 경솔하지 당연히 않았습니다. 예절 철저하게 지켰습니다. 하지만 당당히 서서 왕이시여, 죄송합니다만 왕이 말하는 그 우상에게 절대로 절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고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당당한 모습. 지금 제자들의 그 모습, 똑같은 모습 바라보는데요. 와, 이게 믿음이었어요. 이게 믿음의 내용이었고요. 주님을 정말 만난 사람들은, 하나님을 정말 만난 사람들 다 그런 모습으로 인생을 살고 갔더라고요. 이게 믿음의 한쪽 사이드였었어요. 그런데 또 다른 믿음의 한쪽 사이드가 있어요. 이들도 말은 똑같이 해요. 우리도 하나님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예수님을 믿습니다라고 고백해요. 근데 이쪽 사이드는, 이 사이드는요, 말 한마디 들으면 못해, 화내, 이제 안 해. 상처가 좀 되면, 뭐 또 일 하나 만나게 되면 아 힘들어, 못해. 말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했는데 내 믿음만 지키지 뭐 툭하면 넘어지고 툭하면 쓰러지고 툭하면 못하고 툭하면 안 하고.
이게 아쉬운 건데, 이게 공존하는 거, 모든 믿음이 다 그런 게 아니라 이런 믿음이 있는가 하면 자기 믿음 하나, 지금 이 사람들은요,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세계를 바라보고 많은 영혼을 바라보는데, 이 사람들은요, 마지막까지 자기 하나, 자기 하나, 그것도 해결을 못해서 늘 흔들리고 조금만 아파도 너무 아쉬워요. 너무 아쉬워요. 그 코로나가 와도 막 힘들다고 또 더워도 못해. 근데 우리 교회는 그렇진 않아요. 정말 농담하는 게 아니고, 저는 정말 정말 감사했어요. 우리 지난주 7월달 특새했잖아요. 6월달보다 이제 훨씬 더 더웠잖아요. 그런데 6월달보다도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아마 오시면 알 거예요. 6월달보다도 더 많은 사람들이 새벽을 깨어 기도하고요. 우리 아침에 그 알파 만나도 얼마나 잘했는지 식사하면서도 너무 감사한데 불평하는 사람들이 없이 저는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어요. 아마 그래서 지난 한 주간 새벽기도 말씀이 주님 더 큰 은혜를 주신 것 같아요. 저도 참 많이 은혜를 받았는데, 지난주 새벽기도 못 나오신 분들도요, 그냥 지나가지 말고 우리 교회 영상 있잖아요. 웹사이트에 꼭 들어오셔서 지난 한 주간 말씀은 한번 들어보세요. 순서대로 들어보세요. 인생은 배운 만큼 삽니다. 특별한 은혜가 있었던 거 정말 기억해요. 우리 계속 진정한 믿음을 기억해서 생명 있는 믿음을 우리 마음속에 간직하고, 바로 그런 믿음, 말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너무 힘들지만 누군가의 영혼을 생각하니까 기쁩니다. 사실 이제 그동안 한 2, 3년 동안 제가 정말 너무 좋은 시간을 보냈어요. 왜? 선교 안 갔으니까. 선교 안 가니까 몸은 참 좋더라고요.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아프리카 한번 가려면요, 비행기만 30시간 타야 돼요. 브라질 아마존 가려면 비행기 타는 것만 40시간을 타야 돼요. 그런데요, 비행기 한 10시간만 타도요, 온몸이 부서지는 것 같아요. 닭장 같은 비행기, 닭장. 비행기는 닭장보다도 못해요. 닭장은 정말 닭장 하나에 한 마리씩 딱 들어가 있잖아요. 그런데 닭장은요, 닭은요, 그 안에서 빙그르 자기 돌 수도 있어요. 이렇게. 거기도 없어서 잠도 잘 수 있어요, 닭장은요. 비행기 안에 이렇게 앉으면요, 10시간이에요. 이렇게 앉으면 20시간이고 40시간, 지옥 같아요. 정말 안 하고 싶어. 그런데 이렇게 가서 말씀을 증거했을 때 누군가 영혼이 피어나고 살아와지고, 그거 생각하면요, 이 정도 고통은 감당하는 거예요. 이건 고통도 아니에요. 이건 기쁨이죠. 기쁨이죠. 그러니까 이 이상한 기쁨, 이 희한한 기쁨, 이 원죄는 예수님이셨고, 주님을 정말 만난 사람들은 주님 오실 그날까지 이 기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속에서 그래서 말씀했는 것처럼 울은 만큼 주님이 갚아주실 것이고 닦아주실 것이고 더 큰 벅찬 감동으로 은혜 주실 텐데, 우리 교회 주의 몸된 삼천교회 성도 여러분, 계속 기도 기쁨으로 충만하시고 마지막까지 그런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